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육십에 처음 결혼을 해서 지금 이혼을 진행 중인 육십삼 세입니다. 한 번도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혼자라는 현실이 두려워졌습니다. 주변에서도 이제라도 좋은 인연을 만나야 한다며 등 떠밀었고 결국 용기를 내어 새로운 삶을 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후회뿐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속고 희망이라고 생각했던 결혼이 오히려 제 삶을 무너뜨리는 지옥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 물정에 어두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누가 저에게 뭐라고 하면 고개만 끄덕이며 수긍하는 게 익숙했어요. 평생을 부모님을 모시며 살다 보니 사회 경험도 부족했습니다. 제대로 된 직업을 가져본 적도 없고 돈을 벌어야 할 때마다 단기직으로 전전하며 근근히 생활했습니다. 식당에서 허드렛 일을 하거나 청소업체에서 일하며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오래 일하는 곳이 없었기에 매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했고 사람들에게 휘둘리며 살아왔죠. 지금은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고 있지만 여전히 남들처럼 똑부러지게 살 줄 모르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나이 들어 혼자가 되니 외로움은 더 깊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급식실에서 함께 일하는 직원이 저에게 한 남자를 소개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조심스럽고 두려웠어요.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도 어려웠고 오랜 시간 혼자 지내다 보니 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죠. 처음에는 손사래를 치며 거절했지만 만나기만 해보라며 계속 권유를 하길래 억지로 나가게 됐어요. 저보다 세 살 많은 사람이었는데 말도 조곤조곤 잘하고 배려심이 많아 보였어요. 저는 연애 경험이 전혀 없었고 누군가 저를 챙겨준다는 게 그저 감사할 뿐이었어요. 그는 한번 결혼에 실패했으며 오 년 전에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고 했고 딸 둘을 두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있어서 만나는 게 부담스럽지 않냐고 물으니 그는 아이들은 다 컸고 각자 삶이 있다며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가볍게 웃어넘겼습니다. 자녀도 있고 한 번의 결혼 실패 경험도 있는 그와 가정을 꾸리는 것이 과연 맞는 일일까 고민되었습니다. 저는 결혼 경험이 전혀 없었고 가족을 이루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자녀들과의 관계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과연 그것이 가능한 일인지 의심스러웠어요. 아무래도 이 남자와 가정을 이루는 건 무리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과 결혼할 결심을 하게 된 데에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장을 보고 나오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충격으로 다리에 힘이 풀리고 아파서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어요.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누구도 선뜻 다가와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연세가 많아 전화를 걸 수도 없었고 직장 동료들과는 아직 서먹해서 부탁하기 어려웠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일일구를 부르는 것도 고민됐어요. 괜한 소란을 피우는 것 같았고 예전에 사소한 일로 도움을 요청했다가 핀잔을 들은 기억이 떠올라 더욱 망설여졌습니다. 게다가 병원에 가면 보호자가 필요할 텐데 의지할 사람이 없다는 현실이 더욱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머릿속에 떠오른 유일한 사람이 그 남자였습니다. 결국 망설이며 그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는 곧장 달려와 저를 부축해 일으켜주고 병원까지 데려가 치료를 받게 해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저를 더 자주 챙겼고 저는 이런 사람이면 믿고 의지해도 되겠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제 외로움을 덜어줄 사람이 생긴 것 같아 그가 청혼했을 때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점점 그의 다정함에 마음이 열렸고 결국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하는 결혼이라 결혼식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저에게는 초혼이었지만 남편은 한 번의 결혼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 간소하게 하자는 그의 말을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혼인신고는 남편이 계속 우물쭈물하며 미뤄왔습니다. 그때 의심했어야 했는데 저는 그의 말을 그저 믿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좋았어요. 남편이 저를 다정하게 대해주었고 남편의 가족들도 저를 환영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몇 달이 지나자 남편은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술을 마시면 사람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단순히 기분이 나빠 보이는 정도였지만 점점 말투가 거칠어지고 짜증을 내는 빈도가 늘어났어요. 그러다 어느 날은 술에 취해 손에 들고 있던 컵을 벽에 던지더니 큰 소리로 고함을 질렀어요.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움츠러들었죠. 처음에는 그냥 기분이 안 좋았겠지 하고 넘기려 했어요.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화가 나면 물건을 던지는 것은 기본이었고 의자나 문을 발로 차기도 했어요. 결국 어느 날 다가오던 남편이 저를 밀쳐 넘어뜨렸습니다. 순간적으로 충격이 컸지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어쩌면 내가 말을 잘못해서 그를 화나게 한 건 아닐까? 내가 더 조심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애써 상황을 모른 척하고 넘기려 했습니다. 그래도 참고 살면 나아지겠지 싶었어요. 남편의 가족들도 점점 저를 하녀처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당연하다는 듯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저 혼자 음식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끊임없이 음식을 만들고 치우는 게 제 몫이었고 힘들다고 말하면
우리 엄마도 다 했던 건데 유난이니?
라며 비웃었습니다. 남편의 자식들은 더욱 노골적이었습니다. 손자, 손녀들이 집에 오면 저에게 맡기고선 아무렇지도 않게 해외여행을 떠나버렸어요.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 고되었지만 누구도 저에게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버지와 결혼하셨으니 이제 가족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 당연히 해야죠.
라며 저를 함부로 대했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불만을 내비치면 어른이라면 참고 살아야죠라며 무시당하기 일쑤였고 제 자리는 언제나 가족의 가장 낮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과연 가족이라 할 수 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정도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이 거실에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어딘가 날카롭고 초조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평소보다 술을 덜 마셨음에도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죠. 저는 부엌에서 물을 마시다가 우연히 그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류 정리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 왜 자꾸 문제를 만드는 거야?
이혼 서류라는 단어가 들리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귀를 기울였고 남편은 전 부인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통화 내용이 이상했어요. 이미 이혼이 끝난 줄 알았는데 진행 중이라니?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조심스럽게 다가가 누구랑 통화해요? 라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놀란 듯 얼굴을 찡그리며 전화를 황급히 끊고 저를 노려보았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그의 표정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었죠. 저는 그날 밤을 꼬박 새우며 그의 휴대전화를 몰래 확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새벽이 되자 조용히 침대에서 빠져나와 거실에 놓인 남편의 휴대전화를 열었어요. 그리고 메신저에서 전 부인과 나눈 대화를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술 마시고 나 때린 거 다 증거 있어. 이제 와서 모른 척하지 마. 이혼 소송 마무리도 안 됐는데 다른 여자랑 결혼까지 했다고? 법정에서 보자.
제 손이 떨렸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했던 말들이 모두 거짓이었어요. 전 부인과는 이미 끝났다는 말도 조용히 정리됐다는 말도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이렇게까지 저를 기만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한동안 멍하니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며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제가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것이었고 이제 아무렇지 않게 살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닦을 힘조차 없었습니다. 마치 제 삶이 한순간에 송두리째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남편 옆으로 다시 누웠습니다. 하지만 잠은커녕 심장이 두근거려 견딜 수 없었어요. 아침이 밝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사실을 남편에게 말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아야 할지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이미 이 사람과 결혼한 상태였고 어디로 도망칠 수도 없었습니다. 나이가 많아 다시 혼자가 되는 것도 두려웠고 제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조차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제 인생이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시간이 갈수록 남편의 폭력성은 더 심해졌어요. 술을 마실 때마다 목소리가 커지고 처음에는 물건을 던지거나 벽을 치는 것으로 분을 풀었어요. 하지만 점점 더 거칠어졌고 어느 날은 저를 향해 술병을 집어 던졌습니다.
다행히 맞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 공포로 몸이 굳어버렸어요. 조금만 술을 마셔도 작은 일에도 화를 냈고 제가 반박이라도 하면 거친 손길이 날아왔습니다. 처음에는 팔을 붙잡는 정도였지만 점점 어깨를 거칠게 밀치거나 벽으로 몰아세우기도 했어요. 저항할수록 더 심해지는 걸 느끼며 점점 말을 삼키고 그저 조용히 견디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남편의 폭력이 더 심해지던 중 문득 전 부인이 보낸 메시지가 떠올랐습니다.
당신이 술 마시고 나 때린 거 다 증거 있어.
그 순간 저도 뭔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화를 낼 때마다 몰래 증거를 남기기로 했습니다. 멍이 든 팔을 찍고 부서진 물건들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변명할 여지를 주지 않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남편이 술을 마시면 더욱 폭력적으로 변하는 걸 알게 되면서 저는 홈카메라를 켜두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혹시라도 경찰이 필요할 때 증거로 남길 생각이었지만 점점 더 남편이 언제 돌변할지 몰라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이 작은 행동들이 나중에 저를 지켜주는 가장 큰 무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늦은 밤 남편은 잔뜩 취한 채 집으로 돌아왔고 갑자기 저를 향해 걸어오더니 강하게 밀쳤습니다. 바닥에 넘어져 머리가 찌릿하게 아팠지만 소리조차 낼 수 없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러다 정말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 순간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았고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의 자식들은 여전히 저를 무시하며
그냥 참고 살아야죠. 본인이 선택한 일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동안의 희생과 노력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치부되었고 제 존재 자체가 무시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폭력과 모욕적인 언행, 그리고 가족들의 냉대까지 제 인생이 점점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민은 오래 했습니다. 지금 이혼을 결심하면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웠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막막했어요. 하지만 이런 삶을 계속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더 큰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않기로 했어요. 사실 법적으로 저는 남편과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혼 소송을 진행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냥 짐을 싸서 나오면 끝나는 일이었죠. 하지만 남편은 저에게 결혼을 약속하며 재정적인 부분까지 함께하자고 했고, 저는 그 말을 믿고 제 남은 인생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니 분노와 배신감이 몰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떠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지만 점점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법적 대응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변호사 상담을 통해 저는 남편을 폭행죄로 고소할 수 있으며 사실혼 관계 해소 후 재산 분할을 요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남편의 기만적인 행동과 폭력적인 언행에 대한 위자료 청구도 가능하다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남편이 처음부터 결혼 의사가 없었고 저에게 혼인을 가장하여 경제적 손해를 입혔다면 혼인 빙자 사기죄도 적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게다가 남편이 저를 협박하거나 강압적으로 통제하려 했던 증거가 있다면 협박죄로 추가 고소도 가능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만 저는 이 과정을 통해 제 자신을 보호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법적 절차를 준비하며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용기를 내어 남편을 폭행죄, 위자료 청구, 재산분할 요구, 그리고 혼인 빙자 사기죄 가능성을 염두에 둔 법적 대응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저라면 이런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통해 저는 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법적 대응이 두려웠지만 변호사의 조언을 들으면서 점점 확신이 생겼습니다. 나는 피해자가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사람이다. 이 생각이 들면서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확고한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제 인생을 되찾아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용기를 내어 남편을 사기죄로 고소했고 제 삶을 다시 찾아가기 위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금 저는 혼자지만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제야 진정한 제 삶을 찾았고 누구보다도 행복합니다. 예전에는 혼자인 것이 두려웠지만 이제는 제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더 이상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갈 겁니다. 여전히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고 있지만 이제는 더 당당하게 제 몫을 찾아가며 살아갑니다. 새로운 취미도 찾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도 하나씩 시도해 볼 계획이에요. 여행도 다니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작은 도전들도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저 자신을 아끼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의 삶을 찾았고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게 지킬 겁니다. 이제는 저 자신을 위해 살아가기로 했어요. 누구도 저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제 삶의 주인은 오롯이 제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분들 중에도 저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누구든 자신의 인생을 되찾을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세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저처럼 세상 물정 모르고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